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 셔츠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ZARA 세일에서 꼭 챙겨야 할 꿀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레트로 감성을 제대로 살린 키치한 그래픽 셔츠입니다. 이번 시즌 트렌드 아이템으로 슈프림, 골프왕, 사카이 등 다양한 컬렉션에서 자주 등장하였습니다. preppy와 워크웨어 무드를 동시에 담은 셔츠입니다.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템으로 이번 시즌 윌리 차바리아, 스투시, 나나미카 등 다양한 컬렉션에서 등장하였습니다. 빈티지한 워크웨어 감성을 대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번 시즌 루이비통, 아미, 아미리 등의 컬렉션을 참고해주세요. 여유로운 리조트룩을 완성시켜줄 트렌드 아이템입니다. 에임레은도르, 엠에스주연, 앤더슨벨의 컬렉션에서 스타일링을 참고해보세요. 청량감 가득한 여름 셔츠입니다. 키스, 보테가 베네타, 보드 등 다양한 브랜드 컬렉션에서 등장하였습니다. 이번 여름 셔츠 쇼핑, ZARA 세일 제품으로 알차게 준비해보세요. 쇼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템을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